우리 전통이 그거야. 그 학번에 제일 뚱뚱한 놈이 머리 대고 있는 거야. 왜냐면 학생들 돈이 어딨냐. 그래서 제일 뚱뚱한 놈이 진짜로 이걸 하고 있어. 이거를 두 시간 동안.
준현이하고 방송은 얼마 만에 하는 거고 한 앵글에 지금.
방송이요? 아, 개콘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도 이후로 거의 구 년?
형 개콘 이후로 처음이면 너무 오래됐는데요.
그치.
기분이 묘하겠다 오늘.
묘하죠.
어.
진짜 찐친이네요. 그렇게 돼도 형 여기 나오는데 형 밥 먹이고 싶다고 그래도 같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아유, 또 이렇게 따뜻한 프로그램을 불러주니까 너무 좋네요.
사실은 예능하면서 앨범 내시는 분들 많잖아.
네.
예.
근데 나 준곤이는 앨범 낸지 몰랐어.
저도 몰랐어요.
아.
근데 최근에 또 있으로 냈다고 얘기를 듣긴 들었어.
네네네네. 최근에 냈습니다. 최근에.
근데 와 갑자기 앨범을 내려고 그랬노?
글쎄요. 그러니까 개콘이 없어지고 저희 딸이 개콘에 본인도 출연을 했었지만 아빠가 티비 나오는 걸 너무 좋아해요.
음. 아.
뭔가 매스미디어에 나오는 걸 되게 좋아해. 그래서 아, 개콘이 끝났는데도 개콘 영상을 계속 돌려보는 거예요.
아.
그게 한편으로는 또 짠하기도 하고 내가 좀 새로운 모습을 좀 보여줘야겠다 싶어서 사실 트롯에 도전하는 것도 있거든요.
네.
아빠의 도전이죠.
음, 음.
어떻게 보면 무모한 도전이기도 한데 뭔가 새로운 장르지만 두렵지만 도전을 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버지로서 항상 뭔가에 도전하는 모습을 어, 딸한테 보여주고 싶지.
아버지로서. 네. 네네네네네. 그렇죠. 예.
맞다, 맞다.
아유.
돼지 엉덩이살,
엉덩이 살도 포함이 됩니까?
응. 뒷다리살.
이게 많이 활용해. 고기가 많은 부위인데.
야무지겠다. 오케이. Good. 아주 자연적인 맛. 그냥 만들어낸 게 아니라 있는 맛 그대로.
아, 있는 맛 그대로. 저렇게 양념 많이 돼 있는 음식을 먹는 횟수가 훨씬 잦긴 하거든요.
네.
이런 기회가 흔치는 않습니다. 저희 건강까지도 좀 생각을 하신 거네요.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한정식 코스인데요?
야, 이 쌈이야!
오! 오!
아버지, 이 쌈을 한 겁니까?
쌈, 쌈, 쌈.
와. 선생님 가장 사랑하는 자연, 자연식이잖아. 자연식 재료를 가지고.
자연주의.
거의 자연주의. 그러니까 이게
하, 어, 한번, 한번 그냥 한번 먹고 다음. 어.
오, 저기 들어간다, 저기 들어간다. 오, 오, 저기 들어간다, 저기 들어간다.
야,
오.
야,
진짜 먹 선수 맞다.
아, 야, 야, 야.
먹프로.
음. 아. 어이구야, 어이구야, 이거 어떡하면 좋냐 이거.
와. 한번 대봐라.
엠티 가서 고사 지내야 되는데 어. 우리 전통이 그거야. 그 학번에 제일 뚱뚱한 놈이 머리 대고 있는 거야. 왜냐면 학생들 돈이 어딨냐. 그래서 제일 뚱뚱한 놈이 진짜로 이걸 하고 있어. 이거를 두 시간 동안. 그러고 있으면 여기는 이제 귀 종이로 붙이고 이러고 있어. 빵 맞았어. 그러면 여기 넣고 저기 넣고 박아 놓고 입에 넣고. 근데 대신 고생했으니 이 돈은 다 내 거야.
이거 네 거구나.
그때 웃었어요?
웃고 소리 내고.
그동안 사실은 칭찬 밥상 우리 그 주인공분들 오셔가지고 네. 선생님에게 기운만 받았잖아. 네. 그 값보다 더 두 배로 되돌려드리겠다.
예!
대단하다.
제가 그런 얘기 했습니다. 두 배, 세 배로 대한민국 오 대 기타리스트 중에 한 명인 제가 선생님께 노래로서 기타 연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눈물 쏟을 준비하십시오.
공명.
밥 먹으면서 된장찌개 밥 먹으면서 생각, 아, 이 노래구나. 베사메 무초 한 곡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또 선생님이 좋아하시는 노래니까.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베사메 무초.
Bésame muchorito.
아, 옆에 형 차듬. 와, 형 진짜 얼굴이 좋네요, 형님.
아, 내가 꾸미는 대로 이게 변하는 얼굴이라 어,
그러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이게.
야, 잘 됐다.
와, 형 코수염이 뇌에서부터 나온 것 같아요, 형님. 근데 전화하는 형님 저게 매력입니다.
Bésame, bésame mucho.
Bésame muchorito.
고요한 그날 밤 리라꽃 지던 밤에
리라고
Bésame, bésame mucho.
무쳐 먹으릴로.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메키코.
메키코.